<clears throat> 구원의 길을 늘 기억하면 좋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어, 내가 길을 알고 살면은 흔들릴 이유도 없고 자빠질 이유도 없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끊임없이 하는 이유는 어, 문제 보는 눈이에요. 문제와 사건은 죽을 때까지 있으니까. 그리고 영원한 답이죠. 그래서 이것을 늘 확인하고, 어, 제가 가만히 보면은 교회를 오십 년 다니는데 죽음 직전에 예수가 안 불러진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러냐? 뭐 정확하게 듣지도 않았지만 이 또 각인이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늘 기억해야 될 것이 복음이 뭐냐. 요즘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이렇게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는 그리스도. 이 요절은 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수는 그리스도 요절, 여러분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죠. 어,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인간이 딱 이 삼 장으로 하나님 떠나는 순간부터 이 예수는 그리스도를 해결하셨듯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라, 구원의 문을 열어 답을 주셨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구약의 대표고 어, 신약의 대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예수는 그리스도, 이 고백에서 시대적인 복을 받은 것이 베드로뿐만 아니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죠. 그러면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그랬죠. 어, 복음이 정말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우리가 늘 말하는 것이 문제, 문제 해결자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이론이 아니고 생활 속에서 늘 선포하시면 돼요. 그렇죠? 우리가 늘 선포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기도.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다 아는데 이게 늘 각인이 돼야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서 좀 누림이 돼요. 누림이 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서 이번 원단에서부터 나의 이십사, 제일 중요한 게 나, 나죠. 그죠? 내가 기도가 되어지고 보고 말고 기도만 되어지면 모든 것을 정복하죠. 그죠? 그래서 날 어, 생활 속에서 기도 시스템이 되도록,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집중입니다. 집중. 아, 하도 안 하니까 십 분, 오 분, 오 분만이라도 집중해라. 그죠? 그럼 눈만 감아도 돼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늘 삼구삼 기도해라 그러죠. 여러분 쭉 해보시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좀 체험해요. 그죠? 보좌의 축복, 그리고 삼시대, 그리고 어, 삼위 하나님, 그렇게 전도. 여러분 전도가 늘 이건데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 모르는 자, 그리고 예수 믿는데도 늘 이게 삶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계속적으로 이거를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도 그리스도 이름 자체가 우리 치유, 전인격의 치유거든요. 그래서 어, 늘 기억해야 될 것이 왜 치유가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자체가 내 자신 전도고 남 전도고, 그때 뭐가 뜯기냐? 귀신이 쫓는 권세를 줬다니까요. 그래서 세상에 고칠 수 없는 병도 이 원리를 잘 알면은 이게 치유라니까요. 지난주 메시지처럼 불치병은 근원적인 치유죠. 그러면서 렘넌트들에게 꼭 이렇게 부탁한 것이 뭐냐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름을 알고 기도의 비밀이 있어야 조금 이렇게 묵상하고, 이걸 묵상이라는데 명상하고 분리, 분리할 줄 알아요. 이 지금 명상하는 사람은 절이나 삼단체나 어린아이들 전부 다 해요. 여러분 동자라 해갖고 절에 가면은 애들 정말 그 어린애를 다섯 살, 뭐 네 살, 뭐 초등 머리 빡빡 깎고 다 훈련시켜요. 근데 꼭 기억해야 돼. 명상은 뭐냐? 나 중심이에요. 내가 주체예요. 근데 묵상은 하나님이 주체예요. 내가 하나님을 달. 그래서 요절을 많이 암송. 기도 비밀이 뭐냐? 요절 암송이에요. 아이들에게 어릴 때 늘 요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엄청난 다윗과 같은 지혜가 있죠.
그래서 이 구원의 길을 잘 보면서 결국은 이 그리스도를 아는데 기도도 그러지만 축복 주신 거를 늘 누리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잘 소유를 하고 아이들에게 전달을 잘 해야 돼요. 애들이 금방 크는데 지금 어릴 때 안 해놓으면은 크면은 대든다니까요. 자, 오늘 서론에서 자꾸 비대면을 준비해라 했죠. 지금 시대는 뭐 다 이런 시대죠. 교회도 지금 평일교회 이런 게 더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교회도 그렇지만은 산업도 어, 많이 인터넷으로 올리고 뭐 많이 하죠. 이렇게 준비해라. 그리고 그 다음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예, 처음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아까 말씀처럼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여러분, 그 자살하는 사람이 왜 자살하는 줄 알아요? 아무도 없다 하면 자살해요. 어. 근데 진짜 하나님 나와 함께 한다. 그렇게 전도. 함께하는 것이 전도예요. 자신 전도가 돼야 남 전도하죠. 그리고 이게 뭐냐? 귀신을 쫓아낸다니까. 예수가 나와 함께 한다. 이 사람은 어느 정도 당당하느냐? 사단이 알고 떠난다니까요. 그 정도 돼야 돼요. 그래서 늘 말씀을 듣는 거야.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마지막에도, 마지막 말씀에도 뭐라고 말했냐면은 늘 우리에게 이래요. 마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귀신을 쫓는 권세를 주겠다. 그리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치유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예서로 듣는데 이게 사실이라니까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 시대적인 과제가 있어요. 시대적으로 여러분, 우리는 뭐 내만 살면 뭐 내 가정 잘 되고 그런 차원이 아니잖아요. 제일 문제가 뭐냐면 무속인이에요. 지금 한국은 정치 지금 삼월달 한 달 남았죠. 이 무속인이 한국에 삼십만이래요. 이 중에 돌아온 무속인이 있어. 예, 예수 믿는 무속인이 있는데 이 자들이 굉장히 영적으로 힘들어요.
뭐 신자가 여러분 잘 기억해야 돼요. 복음으로 확립이 자꾸 안 되면은 여기 늘 덜럭거린다니까. 그게 시달리는 거야. 이 차례대로 시달린다. 영적, 정신적, 육신적, 내세, 뭐 미래, 후대, 대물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힘든 거야. 그러니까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용해 갖고 정말 삼 단체라든지 명상으로 완전 다 휘잡았어요. 그 다음에 절에는 막 이백 개 나라가 오고, 그 다음에 정말 이 개인은 특별히 이 개인이 문제가 너무 많아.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한번 봐봐. 본문에도요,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은 귀신 들린 자를 고쳤다니까. 그리고 병을 치유했다니까. 지금 이 영적인 사실을 너무 모르면은 이게요, 여러분 우리 집에도 무속인이 있잖아요. 근데 또 어떤 뭐 내 주위에 있는 분들이 몇 번이나 보니까 다 집안에 다 이런 무속인이 있더라고. 한국 사람은 무속 한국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딱 창세기 삼 장 하나님 떠나는 순간부터 이거는 역사하는 거예요. 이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단의 권세를 예수만이 해결해줘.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해줘. 이 사단의 권세, 영적인 문제는 절대 해결할 수 없어요. 예수 외에는 해결할 수 없어요. 예, 어쨌든 그래서 늘 이 요소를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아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티셔츠 따로 입어야 될 것 같아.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근데 예수는 예수는 뭐랬냐? 밑부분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마귀를 멸하게 하기 위해서다. 그게 듣도 보도 못한 얘기라서 잘 모를 수 있는데, 우리는 이 들으면서 오늘 전체적인 키가 뭐냐면 그리스도 안다, 사단 안다. 이거 안 되면 당한다니까. 여러분, 이 그래서 이 복음 메시지를 지속 듣기가 좀 못 깨달으면 참 듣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본론에서 뭐랬냐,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는다 그랬어. 지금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아요.
뭐를요? 정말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 복음과 사단에 대해서 정확하게 안 가르쳐요. 그렇게 영적으로 시달린 사람들은 너무 많은 거예요. 쉬워요. 잘 깨달아야 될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아는 순간입니다. 아는 순간이 흑암이 꺾여요. 안다는 게 뭐죠? 여러분, 안다는 거는 머리로 아는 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인생으로 아는 거예요. 진짜 내 생을 두고 여기서 답이 딱 나오면은 꺾이죠. 그래서 요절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 아까 전에도 적었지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 그죠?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방주 안에 들어오면 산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이게 다 이 뭔 말, 이거 알아야 된다니까. 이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피제사 아니고는 빠져나오는 길이 없어요. 홍해를 어떻게 그리죠? 홍해 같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죠? 피제사라니까. 그리스도라니까. 그죠? 그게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포로되어 있지만 어디서나 임마누엘 돼야 된다는 거야. 그게 우리가 늘 고백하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그게 막 예수를 내가 안다 하면 이 요절들은 완전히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늘 고백이나 하든지 해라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 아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순간 우리는 변화를 받아요. 그렇겠죠? 자, 알아들었는데 기도를 해야 누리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왜 이 문제가 자꾸 여기 빠지냐? 진짜 주님과 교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하여튼 근간에 한 칠십사 년을 내 마음대로 살았어. 그러다가 문제가 탁 오니까 막 굉장히 힘든 거예요. 힘드니까 구원의 길을 써. 그리고 성경책을 보더라고. 근데 이게 습관화가 안 되니까 이거 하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사단도 대단히 역사하는 거야. 아셔야 돼요. 이 누리는 자꾸 선포만 해도 돼요. 그러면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 제일 변화가 뭐냐? 나가 바뀌어요. 현장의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은 정말 이 땅에서 칠십오 가운데 이자 그리스도 아는 자, 그리스도 누리는 자를 찾고 계시죠. 이게 누가 깨달았냐? 바울이 깨달았어요.
여러분, 바울이 엄청난 사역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바울이 큰 사역은 뭐냐면은 사도행전 십삼 장이에요. 무속인, 무속사역 십육 장, 점술사역 십구 장, 우상숭배가 병든 자. 이게요, 시대적인, 시대를 바꾸는, 시대 바꾸는 현장이라니까. 저도 주위에 지금 이제 계속 보면은 이 무속인은 진짜 많아요. 그리고 점치는 사람, 병든 사람, 우상숭배하는 불신자 다, 신자도 병들어, 너무 병들 많아. 이런 자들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결국은 치유사역이에요. 치유사역이 지금은 정말 치유사역이죠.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충만때예요. 어떻게 하면 충만되죠? 여러분, 그 뭐 조금 입에서 그리스도 좀 계속 선포해도 돼요. 그리스도 충만하면은 시대를 바꾸죠. 그래서 이때 제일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요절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이에요. 너, 너는 나를 아냐? 여러분, 불신자에게 말한 게 아니에요. 신자에게 물었어요. 너는 나를 아냐? 그때 베드로가 고백한 것이 예수는 그리스도. 이때 모든 답이 되고 구원이고 이렇다니까요. 지구상에서 예수는 그리스도 안다 이게요. 여러분 주위에 한번 물어보세요. 교회 다니는 자들이 정말 너 그리스도 알아? 물어보세요. 안 알아도 그냥 입으로만 말하지 내 인생에 정확한 나의 예수가 나의 주인이야. 어릴 때부터 이게 딱 되면 다르다니까요. 정말 예수만이 나를 해방하신 분이야. 예수만이 나를 사단에게 승리하신 분이야. 이게 아는 게요, 보통 복이 아니야. 너 나 아니야 했다니까. 이거 아는 것이 그리스도 충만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세상 끝날 때까지 함께, 그게 하늘과 땅을 두고 하늘과 땅에 같이 함께 했다. 이십 절에 세상 끝날 때까지 함께 하겠다.
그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 뭡니까? 하나님 함께해요. 그게 하도 잊어버리니까 오셔갖고 계속 물어보고 계속 우리에게 충만해야 될 것이 주님은 나와 함께 하셔. 예, 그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전에 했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귀신을 쫓는 권세. 이런, 이런 요절들을 아멘하고 한 번씩 찾아보고 그러면서 딱 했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게 부활 메시지예요. 이, 이 전체가. 그래서 내가 오직이 성령 되면은, 오직 되면 권능을 주겠다. 권능받은 자의 증인 되게 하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이 그리스도 누리는 자, 그리스도로 충만한 자, 이런 요절들을 좀 가지고 세상이 고칠 수 없는 병, 영적인 병입니다. 영적인 병. 그렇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말 어, 어, 내 안에, 그렇죠? 내 안에 말씀이 각인돼야 돼요. 오늘 나온 이 요절만 해도 돼요. 몇 요절 안 돼요. 그죠? 각인되면은 정말 하나님의 엄청난 역사를 하나님이 역사하죠. 역사는 어떤 말씀이냐? 내 안에 말씀. 예수는 그리스도, 사단 실체를 아셔야 돼요. 지금도 그리스도 희미하면 사단은 잡히고 종로로 산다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축복이 뭔지 이 두 가지 아는 것이 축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확인하는 한 주간 되고 또 이런 말씀을 늘 이렇게 메시지도 다시 한 번 더 듣고 또 좀 보고 그러세요. 기도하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세상이 고칠 수 없는 병은 영적인 병입니다. 정신적으로 짐을 지고 있고 영적으로 병이 있고 그러면 지옥같이 살다가 정말 이 금쪽 같은 자식에게 정말 나쁜 거 물려줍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답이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는 순간, 누리는 순간, 정말 충만할 때 평생 나와 함께 하시며 내 길을 인도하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사단에 휘둘리지 않고 종노릇하지 않고 왕으로서 만왕의 왕 되신 주님 앞에 넉넉하고 당당하게 이삼칠 치유 서밋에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